아저씨, 지역맛 탕후루 이백 개 주세요. 사장님, 오징어 쭈꾸미 탕후루 있어요? 저는 김 받는 탕후루 백 개요.
예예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해드릴게요.
탕후루 탕후루 탕탕 후루 후루.
오, 악들이다. 나 실물 처음 봐. 범인이라도 잡으러 온 건가?
우와, 악대리 품 미쳤네. 지렸다, 지렸어. 어디에 있느냐 탕탕 후루 후루. 탕후루 요놈 어딨냐? 어딨어? 어서 나오지 못해? 어? 아저씨 빨리 주세요. 왜 이렇게 느려요? 시킨 지 일 분이나 됐잖아요. 저기 있다! 드디어 찾았네. 아싸! 이야, 이게 말로만 듣던 그 탕후루구나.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. 아, 뭐 먹을까? 사장님, 저 이걸로 하나. 어!
예, 잠시만요. 이거 마저 만들고 금방 준비해드릴게요. 잠시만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사장님 얼굴이 왜 저렇게 찌든 거야? 요즘 인기 많다더니 진짠가 보네.
여기 있습니다. 딸기인지 토마토인지 모르겠지? 탕후루요.
야, 우와, 요 반짝반짝 빛나는 탕후루 진짜 먹어보고 싶었다고. 한번 먹어볼까? 암. 음, 음, 달다 달아. 설탕 코팅이 바삭바삭하고 달달해. 한 입 깨물면 상큼하고 새큼한 과즙이 폭발하네. 음! 자꾸 먹게 되는 게 요물이네.
손님, 계산 먼저 하시고 드셔야 하는데요. 삼천 원입니다.
삼천 원? 아, 맞다. 미안. 나 급히 오느라 돈을 안 갖고 왔지 뭐야. 냠. 뭐야? 돈도 없으면서 뭐가 저렇게 당당해? 완전 진상이네. 탕후루 사장님 개빡친 듯 어떡하냐?
손님, 장난치지 말고 빨리 삼천 원 내놔요. 삼천 원 없으면 경찰서 갈 준비하시고요.
도대체 악대리 이 자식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?
멈춰! 멈춰! 기다려! 아까 악대리님 무슨 탕수육 탕수육 하면서 이승에 가던 것 같던데요?
이때다. 정신없는 틈을 타서 지금 도망가자.
넌 뭐야? 설마 도망가려고? 갈기갈기 찢어줄까?
아! 악대리 이놈 자식 탕후루 탕후루 노래를 부르더니 결국 이승에 찾으러 갔구만. 돌아오기만 해봐. 탕후루 사세요. 탕후루 사세요. 달콤한 탕후루가 왔어요. 지금 안 사면 내일은 없어. 아이 사장 미안해. 화 풀어. 내가 싹 다 팔아주고 갈 테니까.
야, 이 자식아, 네가 팔면서 사람들이 다 도망갔잖아. 그리고 네가 다 처먹으면 도대체 뭘 팔라는 거야?
아, 미안 미안. 이 집 탕후루가 워낙 맛있어서 나도 모르게 그만.
설탕 발라버리기 전에 빨리 꺼져! 이 씨빨간 쭈꾸미 대가리야!
이것도 재밌는데 한번 봐봐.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.